가성비 감성 캠핑 레트로 랜턴. 레트로 휴대용 캠핑 랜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랜턴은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무단 조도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밝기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하이킹이나 캠핑에 딱 맞는 아이템이죠. 특히 이 랜턴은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전구 덕분에 최대 다섯 시간 동안 밝은 빛을 제공하니 야외에서도 충분한 사용시간을 자랑합니다. 모델 번호는 엘와이 십오로 디자인도 레트로 감성이 물씬 풍겨서 감성 캠핑의 안성맞춤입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멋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엘이디 캠핑 랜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랜턴은 두 가지 조명 모드가 있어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COB 배터리 전원을 사용해서 밝고 효율적인 조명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방수 기능이 있다는 점입니다. 하이킹이나 캠핑 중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비상 상황이나 정전 시에도 유용합니다. 실내외 모두 활용 가능하니 집에 두기에도 좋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하고 일 년 보증이 제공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 다만 배터리가 필요하다는 점은 미리 체크해 두셔야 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니 여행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USB 충전식 휴대용 캠핑 랜턴입니다. 이 랜턴은 걸이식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텐트 조명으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태양열 충전 기능이 있어서 자연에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죠. 스펙을 살펴보면 이 제품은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엘이디 전구를 사용해 밝기를 삼공공공에 오공공공 케이 범위로 조정할 수 있어 상황에 맞는 최적의 조명을 제공합니다. 배터리가 필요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께 강력 추천드립니다.